넘도록 왜 이 아스팔트에서 추우나 더우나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왜 이 짓을 해야지 돼? 나 좀 쉬고 싶어. 놀고 싶어. 죄 없는 대통령, 나라에 어? 정말 충성하고 나라만이 위하고 국민만이 위한 대통령은 아랑곳하지 않고 거짓말에 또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 다 써서 지금 영아의 몸으로 저렇게 갔다가 다 죽이고 있고, 어? 이 개만두보단 국민 개새끼들아, 정신 차려. 이 개만두보단 새끼들아. 너희들이 국민이야. 이 나라의 주인이야. 저 개만두보단 새끼들이 지금 주인이라고? 거기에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기질병을 실어 오는데 기질병 막겠다고 이 국민이 모여서 저기 하는 거는 맞고, 기질병을 싣고 와서 국민에게 다 갖다가 퍼뜨리는데 이게 나라냐고. 이 개만두보단 국민 새끼들아. 젊은 학생들 똑바로 들어. 이 개새끼들, 개만두보단 새끼들. 너희들이 살 터전이야. 이 터전이. 세계에서 제일 못 살던 나라 이렇게 강대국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배이력이 없냐? 개만두보단 새끼들. 나는 풀뿌리를 캐서 풀로 써가지고서 소금만 끓여가지고서 줄줄 마시고 살았던 사람이야. 이 개만두보단 새끼들아. 어? 경제대국 이렇게 만들어 놓으니까 삼, 사일씩 철야를 해봤어? 밤낮 밤낮 철야. 철야 일을 해서 제일 못 살던 후진국을 제일 잘 살게 십 대 강국으로 만들어 놓으니까 저 개만두보단 새끼들, 청와대의 주사파 정부 저 빨개 이 새끼들, 그 새끼들이 나라 망치는데 너들 좋다고 희희낙낙, 내가 아니면은 남이 해주겠지, 이런 식으로 살아가냐고. 이 개만두보단 국민 새끼들아, 정신 차려. 이 똥똑하네 구더기만두보단 새끼들아. 나라의 곳간에 박근혜 대통령 있을 당시에는 이렇게 싸져 있던 거를 다 탕진하고, 그것도 탕진하다 못해 빚으로다 빚으로다가 이렇게 하고 있는데 그게 잘하는 거니? 그게 잘하는 거야? 네 새끼들 여기 살 터전이야. 이 터전이 망하고 있는데 너 후손들이 살 터전이 쓰러지고 있는데 그게 잘하는 거야? 이 개만두보단 새끼들아, 잘하는 거니? 말해봐.
개똥똑간에 구더기만도 못한 새끼들. 학생이라고 지식인이라고 배우는 새끼들이 입 딱딱 치고 있어. 니들 돈을 얼마나 처먹었니? 돈 처먹는 거 처먹어도 올바른 판단은 해야지 될 거 아니야. 이게 정당인가 이게 정식인가 그거는 판단을 해야지 될 거 아니야. 어? 베네수엘라가 왜 망했냐? 월남이 왜 망했냐? 다 이런 식으로 해서 망한 거야. 또한 기질병을 싣고 들어오는데 지금 저들하고 어? 같은 동등한 동맹국가 북한 빗장문 닫았어. 하늘, 땅, 바다 다 막았어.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 홍콩, 소련, 몽골, 자유중국 가까운 나라들 다 빗장문 닫았어. 왜 씨발놈의 새끼들아 우리나라만 이렇게 해서 기질병 싣고 오는데 좋다고 끌어라. 뭐 중국의 아픔이 네가 아픔이야 이 개새끼야. 국민 다 죽이고 씨발놈의 새끼야. 소리 하나는 총 있으면 저 개새끼 가서 내가 연놈들 다 쏴 죽이고 싶어. 이게 국민이 이게 국민이냐고. 하류 국민이지. 어? 아, 괴질병을 싣고 오는 거는 그거는 좋다고 받아들여. 아이고 어디 아프세요? 치료 다 해준다고 하지. 그걸 막으려고 하는 우리가 나쁜 놈들이야. 이 개만도 똥똑하리 구더기만도 못한 새끼들. 빨갱이 저 어? 주사파 종북 세력들 뭐 정치 잘한다고? 야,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젊은 개똑똑하리 구더기만도 못한 새끼들아 정신 차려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너들이 살 땅이야. 이 땅이 너 자식이 살 땅, 너 후손이 살 땅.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 잘하는 게 뭐가 있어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정신 차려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 우리는 살 거 다 살았어. 아침에 혈압 올렸더니 내가 혈압이 저게 됐는데 또 열받는 거야. 또 이 저기를 보니까. 대한민국 국민 깨어나세요 이제. 깨어나셔야지. 어떻게 살라고 그래. 어? 정말 이 씨발로 활복자살하고 싶다. 내가 활복자살. 내가 이제 이 저기 활복자살하고 싶다. 이 씨발 개 같은 놈의 나라. 내가 내가 죄가 있다면은 이 나라 잘 살게 만들어 놓은 죄밖에 없어.
근데 씨발 연놈들아! 대한민국 국민 씨발 연놈들아! 나라가 이 지경인데 너희들이 산 땅 다 조져먹어도 좋다고? 잘한다고? 거짓 언론, 거짓이 거짓되고 거짓이 거짓 거짓 삼 년이 넘도록 거짓말로 포장되는 이 나라, 어? 정말 한심한 피가 끓어서 이거 살 수가 있어야지. 이 씨발 개 같은 놈은 똥똑한에 구더기만도 못한 새끼들. 예이 더럽다 이 씨발 빨갱이 새끼들이라면 내가 아주 진짜 죽여도 돼. 빨갱이는. 어? 나라 이 지경 만드는 거 보면은 죽여도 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빨갱이 다 죽일 때까지 투쟁 투쟁 투쟁해서 우리 다 승리하는 그날까지 몸 아끼지 말고 우리 투쟁합시다. 국민 여러분, 사랑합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우리나라 올바른 나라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지켜야겠어요. 국민이 진짜 깨어나지 못하면은 정말 안 됩니다. 대한문으로 나오세요. 대한문이 태극기 시발 지구 태극기의 초심을 이, 에, 그 행한 데가 이 대한문인데, 대한문이 이게 뭡니까? 예? 정말 참 가슴 아프고 이 통탄할 노릇이요, 통탄할 노릇. 국민 여러분, 이제는 깨어나십시오. 우리가 진작에 빗장을 걸어서 저 중공 빨갱이 새끼들을 못 들어오게 해야 될 거 아니야. 주적 새끼들을. 멀리 있는 저 미국이라든가 저 남아프리카 또 남미 아프리카 다 같은데 다 문 닫아놓고 있는데 왜 대한민국만 이래야 돼? 얼마나 시진핑 새끼들 똥구멍 빨아먹고 싶어서, 어? 김정은이 똥꼭 빨아먹고 싶어서. 더러운 새끼들, 저지 청와대에 이가 박박 갈킨다 저 개새끼들. 가짜 저 새끼들 다 몰아낼 때까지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립시다. 이젠 정신 차릴 때 됐어요. 정말 정신 똑바로 안 차리면은 이 나라 대한민국 없어져. 대한민국이 없어진다고. 건국의 아버지가 정말 너무나 자유민주적인 국가, 체제를 너무나 잘해놨지 않습니까? 박정희 대통령 각하가 이 나라를, 제일 못 살던 나라를 십 대 강국으로 만들어 놨지 않습니까? 국민이라면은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려. 이제, 이제 정신 차릴 때 됐어요. 정말 지식인 학생 개새끼만도 못한 새끼들아, 정신 차려. 너희들은 학생이 아니고 지식인이 아니야. 똥뚜까리 구더기만도 못한 새끼들. 똥뚜까리 진짜 대학생이라는 새끼들이 저, 응? 저 삼일오 총선, 저 사일구, 사일구 그 혁명, 그게 왜 일어나느냐고. 지금 나라의 개판, 저 울산에 아주 그보다 더 몇 배 더러운 짓, 못된 짓 다 했어도 학생 새끼들이 입 차렷! 딱 다물이고 있어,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너희들이 지식인이야? 차라리 저기 가서 코, 코 박고 뒤져. 저, 저, 저 하수도에 가서 지식인이라고 하지 마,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
중국 사람들 좀 못 오게 해야지.
너희들은 개만도 못한 새끼들이야. 중공 새끼들이 이 나라의 주, 주적이고 북한 새끼들이 주적이지. 우리 동맹국인 혈맹 동맹 미국이 주적이라고 하는 저 청와대 박원순이 새끼, 저런 새끼들을 믿느냐고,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아. 개만도 연, 못한 연놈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정신 차려, 이 개만도 못한 연놈들아. 나라가 이 지경 되도록 누가 만들었어? 국민이 같이 동의했잖아. 아, 예, 예, 알았어요. 예. 개만도 못한 놈들 진짜 정신 못 차리면 이 나라 정말 어디로 가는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정말로 한 번도 못 해보지 못한, 경험해보지 못한 나라 정말로 간다. 예이, 개만도 못한 국민. 가재, 붕어, 개구리같이 돼서 너희들은 좆도 입 벌리지 마. 너희들은 우리가 하는 대로 다 따로만 와. 지금 우선 그냥 펑펑 돈 몇 푼 달콤하게 주니까 그게 좋냐고. 피땀 흘려서 너희들이 땀 흘린 돈으로 이 나라를 부활시키고 후손에게 너희들이 물려줄 생각은 안 하고 공짜 거저. 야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야이 더럽다 이 태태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나이 처먹은 새끼들 다 정신 차려, 이 개만도 못한 새끼들. 육이오 때 어떻게 했어?
그 먹을 게 없어서 소, 돼지 주는 강냉이 가루 갖다가 죽 써갖고서 풀 써갖고서 밖에 쓰에다 퍼서 동네 먹었지? 얘기해봐 이 개만두 못할 새끼들. 나이 칠십 넘은 새끼들아. 안 처먹은 데 있어? 진정한 동맹국을 자랑스럽게 생각하고 못 살 때 생각하고 너희들이 이마만큼 잘 살게 만드는 게 어떻게 돼서 잘, 잘 살게 됐는가, 그거를 생각할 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아무리 좌우를 떠나서 정말로 국민 여러분, 나는 대한민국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지금 십구 년째 김대중 개만두 못한 새끼 심판하자고 전국적으로 돌아다니면서 훈야적했어요. 손가락질 얼마나 내가 손가락질을 받았는지 알아? 그러나 당신네들 이건 잘 알아야 돼. 이 나라를 어떻게 해서 망했, 망, 망가뜨렸으며 어떤 놈이 어떤 실수를 해서 망가뜨렸으며 그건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저 자빨 새끼들 지금 다 완전히 대한민국 국민을 위해서 진정한 나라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나라를 어떻게 하면 망가뜨리고 어떻게 하면 북한에다가 이 나라를 갖다가 바쳐가지고 지들 김정은 똥, 똥, 똥구멍 빨겠다고? 이런 개만도 못한 새끼들이 어딨어, 이 씨발. 정직하게 살아, 정직하게. 정직이 뭐야? 국민 여러분, 이제는 깨어나십시오. 학생 여러분, 이제는 깨어나십시오. 나는 대한민국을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울분을 토하는 심정으로 당신들에게 호소하는 겁니다. 사랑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살립시다. 진정한 자유민주적인 국가를 지켜서 후손들에게 대대 만선우 다 물려주고 우리가 진정한 이 나라 세계에서 으뜸 가는 나라를 만들어야지 세계 폭삭 망하는 나라로 만드는 길을 택하시겠습니까? 국민이 이 나라의 주인입니다. 주인이 주인 역할을 못할 때 저 도둑놈들이 마음대로 와서 쑤시고 밀고 해도 그걸 가만히 두고 보겠다고요? 이제는 우리 깨어납시다. 사랑합니다. 국민 여러분, 깨어나십시다.
감사합니다. 화이팅!